뭐를 못 찾아, 못 찾아서요. 마스크는 왜 끼시는 거예요?
이것도 거꾸로 꼈네.
우리 욕쟁이 사부님. 예?
예, 아래도 모르고.
오늘은 어디 가실 예정이에요?
아이고, 지랄해. 그거 참 돈 받아먹은 게 죄다. 그거 안 할 수도 없고.
어디 가신대? 어디 가시는데요?
응, 간물면이야.
간만에. 저거는 왜 그래요? 저 대머리는?
정신 나간 놈이지. 저거 무슨 지랄해, 저게.
또 채팅하는 거예요?
아, 저 뭐야. 또 뭐 물었어?
담배까지 물었는데요?
아유. 아니, 어린 놈 새끼가 담배 저렇게 피고 지랄이야.
사십도 안 된 놈이? 근데 머리는 벗겨져서 일단은 누가 보더라도 한 오십 대, 육십 대 보잖아요. 응?
저거, 저 새끼 저거, 저 면도, 면도 관리 믿은 건가, 저거?
예.
응? 저거, 아다마.
예, 맞아요. 예, 아담. <laughs>
<laughs>
근데 마스크는 왜 끼셨어요?
아, 이 사람아, 깨야지.
아, 백신까지 맞으신 분이 왜 꼈어요?
어? 고맙습니다. 나 지금 저 슈퍼 가려고 저 낀 건데.
아, 슈퍼 가려고?
슈퍼가 따직 멀었네. 아이, 씨, 미리 낀 거요, 슈퍼. <laughs> 물도 사야 되고. 야! 저 봐, 저 담배 물고 씨부랄 놈이 또 채팅하고 저 지랄한대. 아유. 자, 봐, 노인네 봐라. 어?
예, 예.
구십오 원 노인네가 딸딸이 끌고 가는 거 봐.
<laughs> 저게 딸딸이에요?
딸딸이지 뭐야. 참, 저 왕성한 체력이 있어야 되는 것도.
경운기 아니에요? 경운기?
교육이나 딸딸이나 그러지 뭐.
저 몰기 힘들죠? 이사님 몰 줄 아세요?
아이, 그 저까지 뭐 뭐라. 다 몰지. 촌놈 다 모는 거야. 아이고, 손 봐. 이거나 찍어라.
이게 뭔데요?
이거 지랄했다 어제.
어우, 어제 말벌 쏘인 거 이렇게 부었어요?
응. 아유.
맨날 이 손이 그냥 성할 날이 없으시네요. 땡벌에 몇 배, 몇 배예요? 쏘여 보니까?
땡벌 네 방 쓴 건데 네 방보다 더 센데.
이야, 땡땡 부셨네.
어, 네 방 셌거든, 이게. 근데 그때는 덜했었는데, 이 말벌이 한 방이랑 가네.
예. 어제 말벌 한 방에 가, 이렇게 된 거예요? 야.
그러 참. 응? 이게 참 먹고 살려니까 이 지랄이네. <laughs> 부어가지고 이렇게 휘두르고 이게 그 부은 것처럼.
음. <laughs> 예.
그치? 저 새끼 봐. 아유, 씨부라는 새끼 하나는 입에 주둥아리는 담배 물고 저렇게 이렇게 중요한 거래, 업무가. 저 담배 좀 못 피게 저 더러운 놈 새끼 좀.
저
저 담배 값 저거, 그걸 벌어 저거.
담배 한, 한 사줬잖아요.
아휴.
쟤는 어디다 써야죠?
뭘 써? 강아지 밥이나 먹이지. 씨부랄 놈 새끼 쓸 데가 있어.
<laughs> 농장에서?
개새끼, 개새끼 밥이나 먹이래야지 뭐. 아휴.
똥이나 치우고요?
그럼 할 게 없어.
반푼이죠? 옥수수 아줌마가 그랬다며요. 반푼이라고.
오만 원도 안 쓴대잖아. 오만 원도. 아유, 거기 그 태국 애들 잘하더라. 이. 하나에 뭐 둘을 알고 봐서 탁탁 길을 하잖아.
쟤는요?
저 새끼는 시킨 것도 먼저 산수 그 저기 그 가기질하는 거 막 거기가 팍팍 그냥 제 해지도 거기만 긁었잖아.
고의사랑 비슷해요?
아유.
작은 고의사예요?
또 나만 또 평가하면 또 씨발 또 욕먹어.
<laughs> 저거요?
<laughs> 해보면 재밌을 텐데, 이? 응.
그냥 저 살을 더 찌워야 돼요.
코시즈 더 키우게 하고 해가지고 의상을 좀 뭐 야리꼬리하게 좀 입혀가지고 치마 입힐까?
예. 치마 입혀요, 그냥.
치마? 반바지 입혀 불안하게 뭐 팬티만 입혀서 저걸 해야 되나? 저거 어떻게 해야 되나 저거? 좀 연구 좀 해봐요. <laughs> 응. 아, 젊은 새끼 빨리 야 임마! 아유, 저 새끼 저거.
들은 척도 안 하는데?
어제 저게 저게 장점이요.
<clears throat> 예, 들은 척도 안 하는데.
예? 자, 너 시부렁거려라. 야, 난 갈 대로 간다. 근데 거시기들이 거시기더라고.
네.
입혀대 말이야. 저 새끼가 이 등치에 밀려나고 뛰는 거래.
누구한테, 이, 아- 이 아줌마한테?
이 아줌마도 먼저 왔어. 우리가 차 대할 때
등치에 밀렸나 보죠.
여기가 싼 이 새끼가 <laughs> 배만 부르면 된다 그래가지고
라면 주면 되잖아, 라면. 불려갖고.
가만 있어봐, 잘못했다. 우리 냄비 갖고 와가지고 저 붙 라면이나 끓여 먹을 걸.
그러니까요.
그치?
예.
아유, 그냥 냄비에다 그냥 퉁퉁, 응?
깻잎 넣고, 깻잎 넣고, 거기 다 시골에 있는 것도 그냥 다 따서.
그렇지. 이것저것 그냥 거기 뭐 약초 풀 같은 거 여간 많어 집어넣고 그냥. 아유, 다음엔 그렇게 해야 되겠다. 이?
예.
아주 그냥 냄비에다 세팅해가지고 물만 붓고 와도 끓이게 그냥. 시커매 이게 놈 새끼.
아니, 명색의 곤충산업 그 약초 그 조합장이자 이사장님께서 매일 이렇게 풀 베서 되겠습니까?
아휴, 세상이 역같다 역같아. 거식해다 거식해.
그래도, 그래도 일당 비싸잖아요, 이사님.
아니 거기 이거 아주대, 이 아주대 그 교수 그거 저기 칠이뭐 그 약초 심는 거 일억에 우리 오다 준다는 거요.
예. 예. 예.
그 헬레나 그래네.
예.
할까?
해요. 하자고요.
그 저기 그 저 천년 저 이재윤이 또 저기 보훈대주 김영복이 우리하고 셋이 연대해가지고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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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고요. 예. 다 하는 거예요, 그냥 다.
일억을 준대.
예, 그러니까 다 하는 거예요.
그 얘들은 아주 현찰이야. 믿다죠.
그러니까 다, 다 하는 거죠, 뭐. 예?
거기 그 가물면 있잖아요. 그 약초하는 거 삼억 준 거 아니야?
예, 예, 예.
작년 시월 달에 그 교수들이 걷어가지고
예. 하자고요, 우리 다 싹 다. 예?
어, 여섯 명에서 오억 오천만씩 걷어가지고 삼억 해갖고 그냥 줬대잖아.
예.
그거 가지고 지금 저 쓰고 있는 거야, 새끼 저거.
예. 그거 하자고요, 우리가. 이사님, 예?
할게요?
예. 오다 받아요.
글쎄, 씨발 우선
예. 농업법인으로 해갖고 그냥 매출 올리게.
갈 때 가더라도 지정 갈 때 가더라도 이제 일억 한번 만져보고 나가자.
예.
예.
일억도 못 만져보셨어요? 만져보셨잖아요. 지금 땅값이 얼마인데, 이사님.
아, 현찰을 못 만졌어.
부동산으로만 만져보시고.
그렇지.